어, 오늘은 메시지 삼 번에 왔습니다. 제목이 조금 긴데요. 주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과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발전시켜야 할 필요성. 우리의 믿음, 우리의 사랑을 발전시켜야 될, 할 필요성이라고 그랬습니다. 여기, 어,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사랑이라고 그랬는데, 본래 우리에게는 믿음도 없고 사랑도 없습니다. 근데 이게 어디서 왔냐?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사랑이. 구약시대의 원칙은 율법과 행위입니다. 신약시대의 원칙은 은혜와 믿음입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의 사랑이 한 끝에 있는데, 여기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요. 사랑이 있는데 이 사랑이 이 땅에 임해서 우리에게 도달했는데 그것이 은혜입니다. 근데 이 은혜를, 어, 은혜를 받아들일 때 하나님의 사랑을 저, 접하는 거거든요. 그 은혜를 어떻게 받아들이냐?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것이 되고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믿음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오는 것이죠. 여기 믿음의 창시자 히브리서 십이 장에 보면, 어, 믿음의 창시자가 나오잖아요. 창시자가 나오고 또 완성자가 나오잖아요. 그 예수님을 주목합니다. 그, 그렇게 됐는데, 왜 그 당시 히브리 믿는 이들이 유대교의 그런 그 핍박이라고 그럴까, 아주 엄청난 압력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흔들렸어요. 그래서 이 바울은 히브리서를 통해서, 어, 믿음의 시작이요 끝인 창시자의 완성자인 그리스도를 주목하라고 그랬습니다. 딴 거 유대교 주목하지 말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믿음을, 어, 강조한 것이죠. 근데 여기서 볼 때 믿음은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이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있죠. 사랑은 그리스도를 누리기 위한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제 믿음이 객관적인 게 있고 주관적인 게 있거든요. 객관적인 것은 믿음의 대상을 얘기하고 주관적인 것은 믿는 행위를 얘기합니다. 자, 객관적인 믿음이라는 게 뭡니까? 내용이 그리스도의 인격과 그리스도가 이루신 어떤 역사, 예, 이루신 그 일, 이것이 이제 믿음의 대상입니다. 객관적인 거죠. 그런, 그런 객관적인 걸 우리가 믿음의 행위로서 마음을 열고 영접해서 받아들일 때 나의 믿음, 우리의 믿음, 실제로 받아들이는 건 사랑이죠. 들은 게 사랑이니까 우리의 사랑, 나의 사랑이 되는 것이죠. 객관적인 믿음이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구약시대 하나님은 창세 때부터 에덴 동산에서 모든 각종 과일을 다 만들어 놓고 중앙에 생명나무 열매와 또 지식나무 열매를 놓고 어, 다 먹는데 어, 선악 지식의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이렇게 제한을 주셨잖아요. 근데 거기에서도 아담이 창조되기 이전에 아담이 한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다만 다 해놓고 한, 이제 마지막에 사람을 창조하고 어, 누리도록 했죠. 신약에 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어, 놀라운 구속 역사를 이루는데 이 타락한 사람을 하나님의 종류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경륜을 위해서 이렇게 일하셨는데, 예, 성육신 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한 모든 과정, 생명 주는 영이 되기까지 사람이 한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아멘.
그러니까 사람은 뭐야? 그리스도의 인격과 그분이 하신 일을 다만 마음을 열고 입을 열어서 받아들이면, 영접하면 그것으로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뭐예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다는 게 그 얘기입니다. 예.
아멘.
받아들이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뭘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루신 모든 역사, 또 살아계신 그리스도의 인격을 취해서 나의 것으로 영접하는 거. 그래서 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뭐라 그랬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할 일은 뭐예요? 다만 하나님이 이루신 모든 역사, 그리스도 자신의 인격을 믿음으로 받는 것, 영접하는 것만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이에요.
아멘.
근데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하려고 그러잖아요. 예. 에덴 동산 만들어 놓고, 에덴 동산은 공장도 아니고 학교도 아니에요. 다만 누리는 거예요. 낙원이잖아요. 오늘도 또 원칙은 똑같습니다. 생명나무의 신 그리스도, 생수의 신 그리스도, 생명의 떡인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주어져서 이제 다 이렇게 잔치상을 벌려놨는데 우리는 뭐 이것을 다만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은 그 원칙이 율법과 행위라면 신약은 뭐예요? 하나님이 차려놓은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다만 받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사람들은 잘 모르거나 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의 믿음이라든가 우리의 사랑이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본래 이 믿음도 사랑도 우리에게는 없어요. 근데 그리스도의 믿음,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주관적으로 우리의 것으로 취해질 때 그리스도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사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리의 믿음, 우리의 어, 사랑이라는 것은 주관적인 거예요. 예. 근데 여기 이제 뭐냐 하면은 제목이 재밌어요. 우리의 믿음과 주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발전시켜야 할 필요성이라고 그랬어요. 여기 이제 필요가 있는데 필요성이 뭐냐면 발전시키는 거예요. 그럼 발전시켜야 될 필요성이라는 게 뭐냐 하면은 예, 미노루체 형제님이 메시지 삼을 전하면서 발전시킨다는 것은 뭐냐면 점진적으로, 점진적인 일인데 점진적으로 믿음과 사랑이 자라고 증가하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또 세 번째는 뭐예요? 온전케 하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점진적으로 어, 자라고 증가하고 온전케 되는 어, 목적은 뭐냐면 하나님을 더 많이 표현하기 위해서입니다. 어, 믿음과 사랑은 둘 다 자라고 증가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느 날 이제 믿고 침례를 받아서 어, 믿음이 시작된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있는 것처럼 믿음의 창시자여 완성자이신 주님을, 예수님을 주목하십시오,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어느 날 우리가 믿음을, 믿음으로 주님을 받아들였을 때 우리 안에 믿음이 들어왔고 믿음이 시작된 거예요.
아멘.
갈라디아서 보면요, 믿음이 온 후로, 이제 몽학 선생 어린이 절자는 더 이상 필요 없다고 그랬어요. 믿음이 온 후로, 그 믿음이 온 후로라는 것은 그리스도가 신약에 오신 후로, 주관적으로 믿음이 우리 안에 들어온 후로, 그렇죠? 율법이 필요 없는 거예요, 몽학 선생이. 그래서 이 믿음이 우리 안에서 어떻게 돼요? 발전돼야 돼요. 발전된다는 것은 뭐예요? 증가되고 자라고 온전케 되는 거예요. 완성되는 거예요. 그럼 믿음이 시작되고 나서 이것을 완성하시는 분이 누구냐? 그리스도가 그렇게 하시는 거죠. 그리스도는 우리의 시작이고 우리의 과정이고 우리의 완성이 되시는 분이에요. 자, 그리스도는 살아있어요? 죽어있어요?
살아계신 분입니다. 그분은 인격적으로 살아계신 분이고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고난을 당할 때 함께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여기 이제 베드로전서 일 장에 보면 일 장 칠 절부터 구 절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시련, 믿음 시련이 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한다고 그랬어요. 그 믿음, 믿음의 시련이. 뿐만 아니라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본 적이 없으면서도 사랑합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리고 나중에는 뭐예요? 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그분을 믿음, 믿음으로 말미암아 말할 수 없는 기쁨과 영광이 가득 찬 그런 기쁨으로 즐거워하며 여러분의 믿음의 결말인 혼의 구원을 받습니다. 혼의 구원이라는 게 뭐예요? 바로 변화되는 것이죠. 혼이. 우리 생각, 감정, 의지 안에 그리스도가 더 충만해지고 또 우리 생각이 바뀌고 그리스도 인격으로 바뀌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믿음으로 영접하면 그분이 이제 사랑, 사랑이신 그분을 우리가 받아들였기 때문에 우리 안에 뭐가 동시에 들어왔어요? 사랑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이 생명, 신성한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왔을 때 이 생명에는 중요한 본성이, 속성이 있어요. 첫 번째가 사랑이에요.
아멘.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랑이 들어온 다음부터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들, 형제자매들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본래 우리는 믿음도 없고 사랑도 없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믿음으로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의 믿음이 됐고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의 사랑이 됐는데 그것이 어떻게 돼요? 매일매일 점진적으로 증가돼야 되고 자라야 되고 온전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예, 그 이유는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것이죠. 이렇게 우리의 믿음이 사랑이 자라고 증가되고 온전케 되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것이죠. 하나님은 시대를 전환하는 이기는 자들이 필요합니다.
아멘.
이기는 자들. 그래서 어 이제 이기는 자 필요한데 이를 위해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건축돼야 되고 그 교회 가운데 여자죠. 계시록 십이 장에 있는 여자인데 그 가운데 이기는 자가 산출돼야 되는 것이죠. 오늘날 주의 회복은 뭐예요? 교회의 회복이고 또 그 교회 가운데 사랑과 생명이 회복돼야 되고 영이 회복, 회복돼야 되고 그리스도가 회복돼야 되고 바로 이기는 자들을 산출해야 되는 것이죠. 이기는 자들을 산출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우리의 믿음, 우리의 사랑이 증가되고 더 어, 자라고 온전케 돼야 돼요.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더 자라야 돼요.
아멘.
놀랍지 않습니까? 이건 아주 놀라운 비밀이죠. 비밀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 여기 이제 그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 그 예수님을 어, 주목하라는 얘기를 바울이 강조했잖아요. 예. 근데 십일 장 일 절에 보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제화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확증이라고 했습니다. 그 믿음, 믿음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 세계는 보이는 세계가 있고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는데 보이지 않는 것들은 뭐예요? 영적인 거죠. 이 보이지 않는 것들을 믿음을 통해서 실제화시키는 거예요. 실질화시키는 거예요. 그게 믿음은 제 여섯 번째 감각이라고 그러잖아요. 오감 다음에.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이 영적인 세계, 보이지 않는 세계의 것을 나의 것으로 취할 수가 없어요. 그게 반드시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십일 장 육 절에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없다는 얘기가 하나님께 나아오는 사람은 반드시 그분께서 계시다, 이시다죠. 나는 이다이죠. 계시다. 그걸 믿어야 되고 또 무엇을 믿어야 되냐 하면 그분은 그분 자신을 부지런히 찾는 사람들에게 보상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두 가지를 믿어야 돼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거. 나는 이다, 이다 이시죠. 두 번째는 보상을 주시는 분이라는 거. 누구에게? 부지런히 찾는 사람들. 자매님들, 어, 하나님을 부지런히 찾고 있습니까? 그냥 대면대면하게 살고 있습니까? 도대체 하나님을 부지런히 찾는다는 게 뭐예요? 추구하는 거잖아요. 날마다 우리는 시간이 있으면 성경을 읽고 회복적 성경 각주도 보고 또 라이프스타일도 읽고 영적인 서, 서적도 보고 부지런해야 돼요. 부지런하지 않으면 교회생활 어려워요. 예. 뭐 놀러 다니는 거 다 하고 할, 옛날처럼 할 거 다 하고 옛사람에 속한 것들 그때 해, 행했던 그런 방식으로 하, 살다가는 안 돼요. 옛사람의 생활 방식을 버리고 새 사람의 생활 방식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게 새 사람이잖아요. 그 중간에 생각과 영을 새롭게 하면 그게 가능한 거예요. 우리는 할 수 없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근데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요. 이제 성령을 아주 이렇게 우리에게 부어주셨다고 그랬잖아요. 성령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우리 안에 기쁨이 충만하게 되고 믿음이 충만하고 어, 사랑이 충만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성령에 따라서 살 때, 살 때 우리는 뭐예요? 이기는 자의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에베소서에 보면요. 에베소는 육 장까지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에베소서가 에이디 육십사 년경에 쓰여졌어요. 그런데, 어, 육십사 년경에 쓰여졌는데 거기에 이제 이십삼 절에 보면요. 하나님 아버지의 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온 평안과 그리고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을 겸한 사랑이라고 그랬어요. 믿음은 우리, 우리가 하나님을 받아들인 거잖아요. 영접하는 거고, 사랑은 우리가 받은 그 사랑, 믿음을 통해서 내 안에 들어온 사랑을 하나님을 향해서 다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셨고 우리가 또 하나님을 향해서 예, 사랑을 고백하잖아요. 하나님이 오시고 우리가 가고 이런 것들이 한 번으로 끝난 게 아니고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있는 것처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고 믿음으로 산다고 그랬어요. 생명을 얻는 것이 시작이고 믿음으로 사는 것은 계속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증가되고 자라고 온전케 된다는 것은 한 번으로 끝난 게 아니라 계속돼야 되는데, 에베소 육 장 이십삼 절이 중요한 게 거기 무슨 말이 있냐면 믿음을 겸한 사랑이라는 말이 있어요. 어, 믿음을 겨-, 겸한 사랑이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지속적으로 주님을 누린다는 얘기예요. 지속적으로 지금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믿음, 어, 겸, 겸한 사랑이라는 것은 지속적으로, 어, 주님을 누리고 계속 이제 증가시키고, 어, 자랄, 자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을 겸한 사랑이에요. 계속적으로 주님을 누리는, 누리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요? 믿음을 겸한 사랑이 필요한 겁니다.
아멘.
이것이 에베소 육 장 마지막 부분에 있어요. 그 다음에 이십삼 절 다음에 이십사 절이 나오거든요. 이십사 절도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패함 없이 사랑하는 것, 모든 이에게 은혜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패함 없이라는 말은 다른 성경에 보니까 변함없이라는 얘기예요. 부패함 없이. 근데 이제 바울이 쓴 에베소서가 에이디 육십사 년경에 썼는데 이렇게 변함없이 부패함 없이 사랑하도록 권면했는데 마지막 절입니다. 육 장. 그렇게 했는데, 어, 계시록 이 장에 보면요. 이 장 사 절에 보면 에베소 교회가 첫째 가는 사랑을 버렸다고 그랬습니다.
아멘.
그걸 책망받았어요. 여러분들 에베소 교회에 다 있다. 다 있는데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첫째 가는 사랑을 버렸다. 어, 이것을 회개하고 회복하라는 얘기죠. 자, 첫째 가는 사랑을 버렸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아멘.
우리 안에 사랑이 없어요. 우리 안에 믿음도 없어요. 근데 그리스도의 믿음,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사랑이 됐잖아요. 그러면 결국 첫째 가는 사랑을 버렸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버렸다는 거예요. 네. 그리스도를 다시 우리가 되찾아야 돼요. 회복해야 돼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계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계실 때 첫째 가는 사랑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며 주님 저에게 사랑을 주십시오, 능력을 주십시오, 또 은혜를 주십시오, 믿음을 주십시오, 뭐 지혜를 주십시오 그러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야, 너 난 무슨 기도를 그렇게 하냐? 나는 너에게 다 주었다. 이미 다 주었다. 그래서 만유를 포함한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얻으면 다 얻은 거예요. 그리스도를 얻으면 거기에 믿음도 사랑도 지혜도 능력도 소망도 다 얻었어요.
아멘.
기쁨도. 그러므로 우리 안에 들어오신 이 놀라운 그리스도가 살아계셔서 우리 안에, 그래서 우리는 뭐를 해야 되냐면 또 무슨 이게 아니라 바라봐야 되는데 믿음의 창시자고 완성케 하는 예수님을 주목하라 그러는데 예수님이 지금 어디 있어요? 우리 안에 계신 거예요. 그럼 우리 안에 계시는 것을 우리가 바라본다는 것은 우리 안에 계신 생명 주는 영으로 계신 그리스도를 해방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해방하는 거예요.
아멘.
해방하는 거. 그래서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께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고 어 이제 주의 이름을 부르고 뿐만 아니라 찬송을 부르고, 찬송을 부를 때 영이 빨리 해방돼요. 우리 자매집회 때 우리 저 홍영재님은 찬송을 많이 부르잖아요. 왜? 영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바라본다는 얘기는 그분을 해방시키는 겁니다. 영이신 그리스도, 연합된 영 안에서 살고 행하고 존재하는 것이 뭡니까? 갈라디아 오 장에 있는 게 아닙니까? 예. 거기서는 연, 연합된 영을 따라서 살고 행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아멘.
그러려면 우리 안에 있는 이 놀라운 영을 해방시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신데 그리스도를 영 안에 가둬두고 해방시키지 않는다면 그게 뭐예요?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돼요? 힘이 없죠. 주님이 우리의 능력이기 때문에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우리 안에 이미 그리, 만유를 포함한 그리스도가 계신다는 것은 능력도 있는 거예요. 만유를 포함한 그 영, 영이 우리 안에 있어요. 그래서 영을 해방할 때 어떻게 돼요? 기쁨이 충만하게 돼요. 감사가 넘치게 되고 믿음이 더 증가되게 되고 또 사랑이 증가되게 되고. 할렐루야! 놀랍지 않습니까? 이것이 주의 회복 안의 비밀입니다. 형제 자매님들, 자매님들 특히 회복 안에 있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제가 칠십육 년대에 이 회복을 접하고 칠십구 년대에 침례를 받았는데 그때 침례를 받고 하늘이 열리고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감사가 넘쳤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까지 제 안에 안식과 만족과 기쁨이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 이십사 절에 있는 것처럼 부패함 없이 사랑하는 이라고 그랬어요. 그 부패함 없이 사랑한다는 것이 이제 변함없이 사랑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부패함이라는 게 뭘 얘기합니까? 바로 이제 사랑할 때 물질적인 영역에서 사랑, 사랑하는 게 아니고 영적인 영역에서 사랑하는 거예요. 네. 워치만 형제님은 감옥에 이십 년 동안 있으면서도 부패함 없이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해서 어떤 식으로 사랑하려고 하냐면 뭐 예배당을 나는 열 개를 줬다. 이제 이런 그 물질적이고 또 나는 십일조를 많이 낸다. 또 나는 이, 뭐, 이 자녀들이 잘 풀렸다. 또 사업이 잘 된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그거, 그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망년에 있잖아요. 연말에 가서 어떤 가정에서 이제 가정 집회를 할 때 뭐라고 그러냐면 여러분들은 한 일 년 동안에 주님이 얼마나 축복해 줬는가를 얘기하라고 그랬습니다. 얼마나 주님이 사업을 잘 되게 했고 또 이렇게 우리를 건강하게 하고 또 자녀들도 잘 풀리고 원하는 대학에 다 진학했고 다 됐습니다. 근데 그가 그랬을 때 이제 감사를 했어요. 주님을 사랑합니다 고백했어요. 근데 얼마 후에 사업이 실패해서 이제 어, 집을 팔게 되고 아주 어려움을 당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교회 생활을 멈췄습니다. 끝났습니다. 그런데 바울은요, 바울은 감옥에 갇히고 핍박을 당하고 매를 맞고 했어도 한 번도 기쁨을 잃지 않았고 계속해서 주님을 사랑하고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갔다고 그랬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빌립보 성도들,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요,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하노니 기뻐한다는 얘기 뭐냐 하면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이 감옥 밖에 있는 빌립보 성도들에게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십시오 그랬습니다. 그건 뭐예요? 먼저도 기뻐하라고 얘기하니까 기뻐하지 않으니까 또, 나, 또 얘기한다는 거예요. 왜 바울은 그렇게 감옥에 제한받는 감옥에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기뻐했습니까? 그가 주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영적인 거죠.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흘 전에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세 번이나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내 어린 양을 먹여라. 네가 나를 사랑하냐? 그러면 내 양을 치라. 네가 나를 사랑하냐? 그럼 내 어린 양을 먹여라. 이렇게 된 거예요. 어린 양을 먹이는 것은 어리기 때문에 먹이는 거고, 세 번째 어린 양을 먹이라는 것은 물러간 지체들, 병든 지체들 말합니다. 그런 지체들은 또 쫓아다니면서 먹여야 돼요. 치라는 얘기, 내 양을 치라는 얘기는 자유스럽게 어, 주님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울타리를 쳐놓고. 자, 이렇게 베드로가 주님의 그런 사랑으로 다시 회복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냐 그럴 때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정말 마음에 그 주님의 뜨거운 사랑을 맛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그럼 네가 나를 사랑하면 내 양을 먹이라는 거죠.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복음을 전하고 목양하고 가르치고 생양교건에 이 길을 가는 것이 가장 주님을 영적으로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물질적으로 어떤 것을 하는 것이 나쁜 건 아니지만 물질적인 영역에서 주님을 사랑하면 그런 것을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것이 바로 부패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실제로 삼십 년 후에 에베소 교회는 부패한 사랑에 빠졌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주님에 대한 사랑을 고백하고 순수하게 아주 정말로 어, 영적인 방면에서 주님을 사랑하고 순수하게 주님을 사랑한, 사랑한다고 고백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멘.
음, 그것이 오래갑니다. 그럴 때 여기 말씀에 있는 것처럼 십일 장 육 절에 뭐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이다이신 하나님을 믿고 또 그분을 찾는 사람들에게 보상을 주시는 것이, 그분은 이렇게 순수하게 사랑하고 주님을 추구하고 복음을 전하고 장사해서 이익을 남긴 사람에게 뭐예요? 보상을 주시는 거죠. 주님은 다시 오셔요? 안 오셔요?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오셔서 믿는 이들에게는 보상과 징계를 줄 거고 불신자들에게는 백보좌 심판을 통해서 불못으로 보내게 됩니다. 반드시 오십니다. 이제 이 모든 징조가 코로나 바이러스라든가 이런 전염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처처의 기근과 지진 이런 것들이 뭐예요? 최근 백 년여간의 지진이 그동안에는 이천 년 동안보다 더 많다는 거예요.
더 심해졌어요. 자, 이건 뭘 얘기합니까? 주님이 문 앞에 가까이 왔다는 것이죠. 주님이 오십니다. 오셔서 우리를 이제 계산, 심판하십니다. 계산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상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이 시대에 뭐예요? 믿음, 어, 이제 우리의 믿음, 우리의 사랑을 증가시켜야 되고 자라게 해야 되고 온전케 해야 됩니다. 내 안에 씨가 뿌려진 그리스도가 이제 믿음의 창, 창시자의 완성자이신 그리스도, 믿음의 시작이요 끝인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자라야 됩니다. 자라야 됩니다. 증가돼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발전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이기는 자를 부르고 계시는 주님, 그 부르심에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해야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의 믿음, 우리의 사랑을 발전시킬 필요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매일매일 생활 가운데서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어, 정말 믿음이 더 자라고, 어, 이렇게 해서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이러한 형제 자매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